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이 성경은 이런 점에서 참 신비하고 오묘하고 우리가 옷깃을 여미고 무릎을 꿇고 정말 마음을 열어서 책 중의 책인 이 성경은 사람이 썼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점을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상반절에 있는 말씀 잘 아시지요? 모든 성경은, 이 모든 성경은 물론 지금 우리가 읽을 때는 신구약 성경이지만 이 성경이 기록되던 사도 바울이 주 64년경에 순교 직전에 마지막 유언적인 말씀으로 이 젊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여기에 모든 성경은 이렇게 말을 했을 때는 이것은 구약 성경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구나. 사실 우리가 보면 이 구약과 신약을 쓴 사람들이 좀 계산을 해보면 구약은 약 27명의 저자들이 동원되었고 신약은 약 9명이 동원되어서 36명의 저자들이 모세가 모세오경을 쓴 것을 우리가 주전 1445년경으로 우리가 시작을 본다면 그 다음에 이 성경이 신약에서 마감되는 것은 요한계시록에서 주후 95년경에 되어졌습니다. 그러면 이게 다 계산을 해보면 약 1600년 동안에 구약은 27명, 신약은 9명 해서 36명이 기록을 했는데, 그렇지만 이 모든 것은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깊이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이란 말과 입김을 불어넣는다고 하는 두 단어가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여러분은 이 단어를 들을 때 어떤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하나님이 입김을 불어넣으시는 이야기는 바로 창세기 2장 7절에 흙에다가 콧구멍을 만들고 그 콧구멍에 하나님이, 즉 성령 하나님께서 콧구멍으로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이 불어넣는다고 하는 것은 마치 뜨거운 풍로를 가지고 불을 지필 때 하는 그런 단어인데, 아주 뜨거운 바람을 콧구멍으로 집어넣을 때에 흙이 살아 움직이는 사람이 되어지는 역사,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이란 말과 생기를 불어넣는다고 하는 의미인데, 그 사람을 흙에서 만드신 성령님께서 참 죄인이고 또 틀리기 쉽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착오하기 쉬운 인간의 마음과 머리와 손에 감동을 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실 때에 1.1획도 틀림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일이 가능해졌다. 이것은 우리가 인간을 처음 만드실 때의 그 성령님의 능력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의 손과 마음과 머리를 사용하여서 기록하실 때에도 동일한 능력이 있다는 사실들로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좀 더 다른 말로는 베드로후서 1장 21절에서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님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서 말한 것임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인용할 때 바울이 말하기를, 모세가 말하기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대단히 혼돈스러울 수 있는 부적합한 표현들이다. 좀 더 정확하게 말을 하면 이제 시편 109편 8절을 인용하는 사도행전 1장 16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성령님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의하였으니. 쓰기는 다윗이 이 시편을 썼는데 실제 쓰게 하신 것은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님이 쓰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같은 맥락으로 시편 2편 1절에서 2절을 인용하는 사도행전 4장 25절에서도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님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그래서 이 시편 2편의 말씀을 쓴 사람은 다윗이지만 이 다윗은 직접 다윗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분은 성령님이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또 같은 맥락으로 사도행전 28장 25절을 보면 이사야서 6장 9절에서 10절을 인용하는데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성령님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살펴본 대로의 이 율법을 가리키는 하나님의 율법, 여호와의 율법, 모세의 율법 이런 표현과 또 다윗이 쓰고 이사야가 쓰고 이렇게 한 구약의 성경들이 성령님이 그들을 통해서 하신 말씀이다. 이런 점들을 다 우리가 통합해 보면 성경은 참으로 사람이 썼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제 신학교에서 쓰는 용어로 말하면 유기적 영감이라고 합니다. 100% 사람이 썼지만 동시에 100% 성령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주 우리에게는 중요한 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에 있는 모세오경의 말씀을 인용하실 때에 모세의 글에서 또는 모세가 증거한 대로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이것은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 반드시 사람의 책으로 읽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어야 된다고 하는 내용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점을 특별히 더 부각을 해서 유기적 영감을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이 성경책을 우리가 이제 구약에서 보면 신명기 28장 1절 같은 데 보면 우리말로는 내 말을 잘 듣고, 이게 말이라는 말을 썼는데 그 말이라는 단어의 본래 유대인들의 용어는 목소리라는 것입니다. 비록 저와 여러분이 글자로 기록되어서 생명력이 없는 것 같이 보여지는 책이지만 이 글은 바로 하나님의 목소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러한 IT 기기들을 보면 음성이 글자로 전환되고 글자가 음성으로 전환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잠자는 듯이 조용한 이 책이 우리 속에 하나님의 우레 같은 음성으로 들려질 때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흔히 말하는 성경 말씀이 레마가 된다 하는 이런 의미, 즉 하나님의 음성으로 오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사무엘하 7장 21절에 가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내가 두루마리 책에 기록된 이 모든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셨고, 이것이 히브리서 10장에서 인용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뜻이라고 하는 단어가 유대인들의 용어로는 마음이란 단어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목소리고 하나님의 심장이다. 비록 36명의 사람들이 신구약 성경을 기록했지만 어디까지나 이 원저자는 성령님이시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배울 때마다, 마음에 새길 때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도록, 이것이 하나님의 심장으로 우리 마음에 오도록 우리의 삶을 정말 지배하고 변화시키는 능력의 말씀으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유기적 영감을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본다면, 사실 우리는 이 모세오경에 기록된 이 모든 내용은 그 당시로 봐서는 가장 이런 내용을 기록하기에 준비되어진 사람이 모세란 사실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는 하나님께서 준비를 시키시는 일도 있지만 준비의 부름을 받은 인간이 그 하나님의 시키시는 일에 순종하면서 주어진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사람을 쓰시지만은 준비한 대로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모세가 과연 이 모세오경을 기록하게 되었고, 신약에 와보면 사도 바울이 13서신을 쓰고, 비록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책은 두 권이지만은 바울 서신보다도 더 많은 분량을 쓴 사람은 세계를 여행하고 또 이렇게 의사로서의 전문성을 가진 사람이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반우스개 같은 말로 신약 성경 읽을 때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바로 시작하면 기절초풍할 것이다. 굉장히 어려운 단어가 많고, 이 마태, 마가, 요한은 갈릴리 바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왜 누가는 갈릴리 호수라고 이야기했는가? 좀 쉽게 설명한다면 지중해를 누빈 사람이 볼 때는 이 갈릴리는 바다라기보다는 호수라고 하는 것이 더 맞지 않는가. 그래서 이 하나님의 유기적인 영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러한 경륜적인 작정과 인간의 그 작정에 대한 부름에 최선을 다하는 이 책임에 대해서 양면이 물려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우리도 더 열심히 성경을 읽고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을 따라 회개하면서 이 하나님 말씀을 더 순종하는 회개의 열매를 맺을 때 과연 성경은 인간의 책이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의 책이요, 모세가 쓴 책이지만 동시에 성령님이 모세를 통해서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의 삶과 믿음의 유일한 표준으로서 주신 말씀이라고 하는 고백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